간이과세 이어서 하겠습니다. 이 보시면 간이과세자의 과세표준과 세액입니다. 간이과세자 과세표준 뭐예요? 공급대가. 그리고 납부세액 있죠? 공급대가 곱하기 10% 곱하기 부가가치율. 그러니까 매입 세금 계산서 수취세액 공제. 이 납부세액은 매입세금 계산서 수취세액 공제를 하지 전 상태입니다. 납부세액은 공급대가 곱하기 10% 곱하기 부가가치율입니다. 여기 보시면 납부세액은 공급대가 곱하기 업종별 부가가치율 곱하기 10%입니다. 그리고 재고 납부세액이 있습니다. 이걸 더해요. 재고 납부세액 뭐예요? 일반 과세자가 간이과세자로 변경되는 경우죠. 이때 원래 일반 과세자일 때는 매입가액의 10%를 매입세액 공제 받죠? 근데 간이과세자는 매입세금 계산서 수취세액 공제를 해가지고 매입가액 곱하기 10% 곱하기 부가가치율 한 20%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달라요. 5%짜리도 있고 10%도 있고 20%도 있고 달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20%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만 공제해준다는 겁니다. 매입세금 계산서 수취세액 공제라고 해주는데 매입가액의 10% 곱하기 부가가치율 20% 만큼만 해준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과세자가 훨씬 더 매입세 공제를 더 많이 받죠. 거의 한 80% 더 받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입세 공제를 과다하게 받은 상태에서 일반 과세자일 때 매입세 공제를 과다하게 받은 상태에서 간이과세자로 변경된다. 그런 경우 이득 한 80% 이득 보는 거죠.
원래 간이과세자면 매입가액의 10%에 부가가치율 20%만 매입세 공제 받는다. 근데 일반 과세자면은 매입세 공제를 매입가액 곱하기 10%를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매입가액이 100이다. 그러면은 매입가액의 10%인 10을 일반 과세자는 매입세 공제 받습니다. 근데 간이과세자는 100 곱하기 10 하면 10에다가 1을 해가지고 2만 매입세 공제 받죠. 그러니까 일반 과세자가 매입세 공제를 훨씬 더 많이 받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매입세 공제를 많이 받은 상태에서 일반 과세자가 간이과세자로 변경되는 경우 10에서 1을 뺀 8만큼 이득을 본다는 거죠. 그럼 그 8만큼 이득 본 걸 다시 토해낸다. 이게 재고납부세액입니다. 재고납부세액은 그 매입세 공제 과다하게 받은 걸 다시 토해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보시면 세액공제죠. 세금계산서 수취세액공제 이겁니다. 매입 세금계산서 수취세액공제 매입가액 곱하기 10% 곱하기 부가가치율 20% 해가지고 세금계산서 수취세액공제 받는다. 그 다음에 의제 매입세액공제입니다. 의제 매입세액공제. 그러니까 간이과세자도 해준다. 얼마죠? 이 음식점은 108분의 109분의 9죠. 109분의 9를 매입세 공제해준다. 그리고 신용카드 발행세액 공제. 이거 다 외워야 됩니다. 신용카드 발행세액 공제. 신용카드를 대금 결제를 할 때 신용카드를 발급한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음식점 업자가 신용카드로 대금을 결제받은 경우죠. 이런 경우 몇 프로 준다는 거죠? 2.6%입니다. 발급 금액의 2.6%. 이게 신용카드 발급세액 공제입니다. 그리고 전자신고 세액공제 1만원 아시죠? 조세특례 제한법에 나옵니다. 전자신고 세액공제. 그리고 가산세는 몇 개 없어요. 세금계산서를 간이과세자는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않기 때문에 가산세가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정부과세겠죠? 예정부과합니다. 간이과세자도 예정부과한다. 그럼 이 기납부세액을 빼가지고 차가감 납부세액을 계산합니다. 그리고 매출세액보다 매입세액이 더 큰 경우에도 환급세액은 없습니다.
보시면 공제세액 있죠? 공제세액이 납부세액과 재고납부세액, 납부세액과 재고납부세액 합계를 초과하는 경우, 공제세액이 납부세액과 재고납부세액을 초과하는 경우 초과하는 부분은 없는 것으로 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정 부과세액은 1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납부세액 있죠? 이거를 예정 부과기간이 끝난 후 25일까지 징수한다는 겁니다. 직전 과세기간에 대한 납부세액의 2분의 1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직전 과세기간 납부세액의 2분의 1에 해당하는 금액을 예정 고지하면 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간이과세자의 과세기간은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로 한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간이과세자의 과세표준은 공급대가입니다. 해당 과세기간 공급대가의 합계액으로 한다. 그러니까 공급가액이 아닙니다. 그리고 간이과세자에 대한 과세표준 계산은 일반 과세자 과세표준 계산 규정을 준용한다 라는 겁니다. 이 보시면 이제 간이과세자 납부세액이죠. 간이과세자 납부세액은 공급대가 곱하기 해당 업종의 부가가치율 곱하기 10%라는 겁니다. 이거는 쉽죠? 이게 하나의 업종입니다. 근데 간이과세자가 두 개의 업종을 영위한다. 하나는 부동산 임대업, 하나는 부동산 임대업을 영위하고 다른 하나는 음식점업을 영위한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런 경우 부동산 임대업과 음식점업은 이 부가가치율이 다르다는 겁니다. 부가가치율이 다르다. 그럼 이 두 개의 업종에서 공통으로 사용하는 재화가 있겠죠? 이 공통으로 사용하는 재화를 공급하는 경우, 이런 경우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안분 계산한다는 겁니다. 안분 계산. 두 개의 업종에 공통으로 사용하던 재화를 공급하는 경우 이 부가가치율을 안분 계산한다.
겁니다. <clears throat> 이 보시면 간이과세자가 두 개의 업종, 음식점업과 부동산 임대업에 공통으로 사용하는 재화를 공급한다. 그래가지고 업종별 실지 귀속을 구분할 수 없는 경우입니다. 이 안분은 어떻게 한다고요? 실지 <clears throat> 귀속을 구분할 수 없는 경우 <clears throat> 부동산 임대업과 음식점업 보시면 이 음식점업은 부가가치율이 10%입니다. 근데 부동산 임대업은 부가가치율이 30%죠. 그러니까 이 부가가치율이 둘이 달라요. 이 부가가치율이 부동산 임대업은 30%, 음식점업은 부가가치율이 10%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가가치율이 둘이 다릅니다. 이 다른 경우, 네, 이 부동산 임대업과 음식점업에 공통으로 사용하는 재화를 공급하는 경우에는 30%와 10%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공급대가 비율로 부가가치율을 안분계산한다는 겁니다. 이 보시면 공통사용재화 공급할 때 적용할 부가가치율이죠. 이 경우 해당 재화와 관련된 각 업종별 부가가치율, 음식점업 10%, 부동산 임대업 30%, 그리고 해당 재화 공급이 속하는 과세기간 각 업종의 총 공급대가입니다. 부동산 임대업 2천만원, 음식점업 1,000만원 해가지고 안분계산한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예를 한번 볼게요. 간이과세자 갑이 음식점업과 제조업을 공통으로 사용하는 트럭 있죠? 이 트럭을 매각했다. 550만원에 매각했다. 이 경우 납부세액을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일단 이 부가가치를 구해야 되겠죠? 이 공통사용제한은 두 개의 업종에 공통으로 사용하는 제한을 공급하는 경우 이 부가가치율을 구한다는 겁니다. 부가가치율을 구한다. 어떻게 구한다는 거죠? 이 공급 대가 <clears throat> 비율로 안분 계산한다. 중요한 게 당해 과세기간입니다.
여기 보시면 당해 과세기간 공급대가가 음식점업은 1,000만원, 제조업은 2천만원이죠. 그러면 두 개 합치면 3천만원입니다. 3천만원에 1,000만원에 음식점업 부가가치율 10%, 3천만원, 2천만원, 제조업 부가가치율 20% 해가지고 안분계산하면 16.7% 나온다. 그러면 이 550만원에 팔았죠? 550만원 곱하기 16.7% 곱하기 10% 해가지고 91,850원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업종별 부가가치율은 이거는 외울 필요 없어요. 이거는 시험에서 부가가치율이 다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절대 외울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매입세금 계산서 수취세액 공제입니다. 그러니까 납부 간이과세자 납부세액은 뭐라고요? 공급대가 10% 곱하기 부가가치율, 이게 납부세액입니다. 그리고 매입세금 계산서 수취세액 공제를 따로 해준다는 겁니다. 납부세액에서 매입세금 계산서 수취세액 공제를 차감한다. 아시겠죠? 매입가액의 10% 곱하기 부가가치율 곱한 금액입니다. 간이과세자가 다른 사업자로부터 세금 계산서 등을 발급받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과세사업자죠. 과세사업자. 어차피 간이과세자로부터 세금 계산서를 발급받은 경우는 매입세 공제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과세사업자로부터 세금 계산서를 발급받아 매입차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또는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명세서를 제출한 경우 납부세액에서 공제해준다는 겁니다. 일반적인 경우 볼까요? 매입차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명세서 등 서류를 제출하는 경우 세금계산서에 적힌 매입세액 곱하기 업종별 부가가치율 겁니다. 매입가액, 이거 세금계산서에 적힌 금액입니다. 매입가액은 세금계산서에 적힌 금액 곱하기 10% 아니면 이렇게 해도 돼요. 매입세액 곱하기 부가가치율, 업종별 부가가치율이죠. 업종별 부가가치율 같은 거죠. 매입가액의 10%를 곱한 거나 매입세액이거나 같은 겁니다.
여기는 세금계산 적힌 매입세액이죠. 매입세액의 업종별 부가가치율을 곱한 금액을 세액공제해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간이과세자가 세금계산서 관련 매입세액을 공제받는 경우로서 결정 경정기관의 확인을 거쳐 제출한다라는 경우 공급가액의 0.5%를 가산세로 부과한다. 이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게 이거죠. 간이과세자가 부가가치율이 서로 다른 업종을 겸영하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배웠죠? 음식 부동산 임대업과 음식점업을 겸영하는 경우 또는 제조업이나 음식점업을 겸영하는 경우, 이 경우 두 개의 업종에 공통으로 사용하려고 재화를 매입한다. 그래가지고 실제 귀속을 구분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 경우 어떤 부가가치를 적용할 것인가 라는 게 중요하겠죠? 중요한 거는 5%입니다. 이게 좀 굉장히 특이한 거죠. 음식점업과 제조업을 겸영한 경우, 음식점업과 제조업 겸영, 그래가지고 공통 사용 재화를 구입한 경우입니다. 공통으로 사용하려고 재화를 구입한다. 그러면 이 부가가치율을 뭘로 한다고요? 5%입니다. 5%. 이 음식점업은 부가가치율이 얼마라겠어요? 10%죠. 제조업은 부가가치율이 20%입니다. 그럼 이거를 착각을 한다는 거예요. 이거를 다시 공급대가 비율로 안분 계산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무조건 부가가치율은 5%를 적용한다는 겁니다. 보시면 사업을 겸영하는 경우로서 업종별 실질 귀속을 구분할 수 없다라는 경우, 이런 경우 부가가치율은 5%를 적용한다. 예를 보시면 간이과세자가 음식점업과 제조업을 겸영하는 경우, 근데 음식점업은 부가가치율이 10%, 제조업은 부가가치율이 20%입니다. 그래가지고 업종별 실질 귀속을 구분할 수 없는 공통매입세액입니다. 공통으로 사용하려고 재화를 매입한 경우, 이 경우 세금계산서 수취세액 공제는 20만원에 5%를 곱합니다. 20만원에 5% 곱한 1만원만 해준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특이한 거죠. 20%, 10%와 20%를 공급대가 비율로 안분하는 그게 아니라 무조건 5%를 적용합니다. 그 다음 보시면 간이과세자가 과세사업과 면세사업을 겸영하는 경우입니다. 간이, 이것도 좀 특이한 경우죠.
간이 과세자가 과세 사업과 면세 사업을 겸용한다. 이런 경우 공통사용자를 안분계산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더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겸용하는 경우 매입 세금 계산서 수취세액 공제 얼마를 할 것인가 라는 겁니다. 이때 어떻게 한다고요? 공급대가 비율로 안분계산합니다. 여기 보시면 간이과세자가 새 트럭을 2200만원에 구입했다. 그래서 정육점 면세죠. 공급대가 1000만원, 음식점업 과세, 공급대가 3000만원. 그래서 공통으로 사용했다는 겁니다. 이런 경우 이 얼마만큼 매입세금 계산서 수취세액 공제를 해줄 것인가 라는 겁니다. 그 경우 매입세액이 200만원이죠. 200만원 공급대가 비율로 안분계산, 그러면 4분의 3이죠. 그리고 10%, 음식점업이 10%니까 10%를 곱합니다. 이렇게 해서 15만원을 구한다 라는 겁니다. 이 보시면 이제 정리가 되어 있죠. 간이과세자가 둘 이상 업종에 공통으로 사용한다. 그러면 해당 과세기간 공급대가 비율로 안분계산한다. 간이과세자가 둘 이상 업종에 공통으로 사용하는 자를 매입한 경우로서 실질 귀속이 불분명한 경우, 이런 경우 부가가치율은 5%입니다. 그리고 간이과세자가 과세사업과 면세사업을 겸용하는 경우 매입세액은 당해 과세기간 공급대가 비율로 안분계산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 간이과세자의 환급입니다. 환급 없습니다. 매입세금계산서 수취세액 공제, 신용카드 발급세액 공제, 의제매입세액 공제에 따른 금액 합계액이 해당 과세기간 납부세액을 초과한다. 그러니까 납부세액이었죠? 납부세액은 이겁니다. 납부세액은 공급대가 10% 곱하기 부가가치율, 이게 납부세액이죠. 그러니까 이 공급대가 10% 곱하기 10% 곱하기 부가가치율을 초과한다. 이런 경우 초과하는 부분은 환급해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보시면 재고 납부세액입니다. 재고 납부세액 배웠죠? 재고 납부세액.
일반 과세자가 간이과세자로 변경되는 경우 그 매입세 공제를 과다하게 받은 거 이걸 다시 토해낸다는 겁니다. 일반 과세자가 간이과세자로 변경된다. 일반 과세자일 때 공제받은 재고품에 대한 매입세액에 대해서 일정액 있죠? 10에서 2를 차감한 8입니다. 8. 10에서 2를 차감한 8만큼 재고 납부세액으로 납부해야 한다는 겁니다. 일반 과세자는 매입세액을 전액 공제해 주는데 간이과세자는 매입세액에 업종별 부가가치를 곱한 금액만 매입세액으로 공제해준다. 그러므로 일반 과세자가 간이과세자로 변경되는 경우 매입세액 공제 그 전액 공제받은 것 중에서 일정액을 납부세액으로 납부한다 라는 겁니다. 이 간이과세자가 영세한 사업자가 처음에 사업 설비 구입하죠. 사업 설비 구입. 그러니까 처음 사업 시작하면은 매출세액보다 매입세액이 더 큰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환급 받죠? 일반 과세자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매입세액 환급 받은 상태에서 간이 과세로 바뀐다라는 겁니다. 그런 경우 그 매입세액 공제를 많이 받고 이득만 보고 끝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편법을 없애기 위해서 일반 과세자가 간이 과세자로 변경하는 경우 재고 납부세액을 납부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사업자가 처음 사업을 시작할 때 사업 설비 구입에 많은 비용이 소모된다. 그러므로 일단 일반 과세자로 사업을 시작하여 매입세 공제를 전액 받은 후에 간이 과세자로 변경되는 편법, 이런 편법을 방지하기 위해서 재고 납부세 규정을 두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일반 과세자가 간이 과세자로 변경되는 경우 재고품의 매입세액 가산입니다. 그런 경우 이 재고품하고 감가상각자산 있죠? 그리고 매입세액 공제 받은 경우입니다. 매입세액 공제 받은 경우, 이러한 매입세액 공제 받은 그것에 대해서 재고 납부세액을 납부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 보세요. 대상이 상품, 제품, 반제품, 재고품, 재료, 건설 중인 자산, 감가상각 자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저장품 없죠? 저장품은 아닙니다. 저장품은 재고 납부세액 계산 대상이 아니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재고품은 장부나 세금계산서에 의해서 확인되는 재고품의 취득가액입니다. 그러니까 시가가 아닙니다. 세금계산서에 의해 확인되는 재고품의 취득가로 한다. 시가가 아니다. 그리고 다만 장부나 세금계산서가 없거나 장부가 기록이 누락된 경우에는 재고품 가액은 시가로 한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재고 납부세액은 상품, 반제품, 건설 중인 자산, 감가상각 자산, 그리고 저장품은 대상 아닙니다. 대상 아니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할 때는 취득가액 계산할 때 공식은 취득가액 한다. 그러니까 시가 아닙니다. 시가 아닙니다. 다만 세금 계산서에 의한 취득가액이 확인되지 않는 경우, 이 경우에는 시가로 한다 라는 겁니다. 보시면 재고금액 있죠? 취득가액 곱하기 10% 곱하기 1-해당 업종의 부가가치율, 그리고 부가가치율은 간이과세자로 변경되는 날에 속하는 과세기간에 적용되는 해당 업종의 부가가치율을 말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취득일이 속하는 과세기간 부가가치율이 아닙니다. 간이과세자로 변경되는 날에 속하는 과세기간 업종별 부가가치율입니다. 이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이거 1- 해당 업종의 부가가치율을 곱하는 이유는 아시겠죠? 이 일반 과세자는 매입세 공제를 10만큼 받는데 간이과세자는 10에서 부가가치율 20%를 곱한 2만 받기 때문에 이 차이 8 있죠? 이 8만큼을 재고 납부하기 위해서 1-에서 부가가치를 곱하는 겁니다. 어려운 건 아니에요. 이 보시면 취득가액이죠? 건물 구축물은 취득가액, 그리고 경과된 과세기간 수 곱하기 5%, 기타 감가상각 자산은 1-25% 곱하기 경과된 과세기간 수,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업자가 직접 제작, 건설, 신축한 자산은 신축과 관련된 공제받은 매입세 곱하기 1-5% 곱하기 경과된 과세기간 수 곱하기 1- 당해 업종의 부가가치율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예요? 원칙은 취득가액입니다. 공제받은 매입세액 취득가액. 근데 이 장부나 세금계산서가 없거나 기장이 누락된 경우는 해당 재고품 가액은 시가에 의한다라는 겁니다. 시가, 원칙은 취득가액, 예외가 시가. 그리고 부가가치는 간이과세자로 변경되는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 업종별 부가가치율을 쓴다라는 겁니다. 재고납부세액 통지라는 거죠. 이거는 그냥 한번 읽어보세요. 90일 이내 간이과세자로 변경된 날부터 90일 이내 재고납부세액을 통지하여야 한다 라는 겁니다. 중요한 건 아닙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